반갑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부동산 인생복덕방 공인중개사 최운식입니다. 오늘은 대구광역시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 경매 매물 보러 왔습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광고했던 매물인데 변경이 되었다가 새로 입찰길이 잡혀서 시간도 많이 지났고 해서 다시 한번 방문을 해봤습니다. 대지 면적 85.21평, 건물 면적 144.26평, 최초 감정가 12억 7,492만 9,200원이고요. 현재 반가까지 떨어진 최저가 6억 2,471만 5천원에 입찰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계명대학교 바로 뒤편에 있는 건물이라서 임차 수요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건물 외벽은 현무암으로 마감을 했고요. 드라이비트 현무암 섞어서 마감을 했는데 2020년식 건물입니다. 아주 깔끔한 컨디션 아직도 유지 중이고 내부 외부 같이 한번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무암 대리석으로 외부를 마감을 했어요. 건물 아주 깨끗한 컨디션 아직도 유지 중이고요. 벽은 드라이비트로, 측면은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렇게 진입해서 주차장도 뒤편에 일부 마련이 되어 있는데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주차는 좀 힘들 것 같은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장 용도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긴 한데 일단 진입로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거주는 전부 안 하시는 것 같고 몇 분은 퇴실을 한 것 같아요. 보면 또 드라이비트 마감이고 여기는 지금 그늘이 져서 그런 건지 여기는 네, 관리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뒷부분은. 일단 내부 한번 보러 갈게요. 네, 주차 공간은 한 6대에서 7대 정도 가능할 것 같고, 이게 진입로인데 진입로에도 주차를 하신다면 8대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전실입니다. 1층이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다가구로 이용 중인 것 같아요. 일단 엘리베이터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지금 청소도 좀 필요할 것 같고 관리는 안 되고 있어요. 그리고 벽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5층인데 옥상 갔다가 내려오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5층에 주인 세대가 있었고요. 네, 옥상입니다. 작년에 왔을 때랑 뭐 크게 다른 건 없는 것 같고요. 여기 주인 세대 거실 천정인 것 같습니다. 방수는 크게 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네, 깔끔한 컨디션 아직도 유지 중입니다. 내려가면서 자세하게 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5층 옥상 입구인데 여기 타일이 제일 많이 깨지잖아요. 근데 이 건물은 그런 건 없네요. 아직, 여기 떠 있네요. 그죠? 여기 한 장 정도 떠 있어서 저 부분을 제외하고는 뭐 다른 크랙은 보이진 않습니다. 누수 부분도 확인은 좀 어렵고 아마 여기가 주인 세대일 것 같아요. 주인 세대일 것 같습니다. 뭐 도면 보면 정확하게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타일 파손이나 이런 부분 없는데 청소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먼지도 굉장히 많이 쌓인 것 같고 컨디션은 좋아 보이는데 딱히 뭐 누수나 이런 부분은 또 없어요. 3층은 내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복도도 다 타일로 되어 있고요. 아, 이게 타일이 또 떴네, 그죠? 떴어요. 진짜 위험해 보이네요. 건들면 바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보수가 좀 필요해 보이고, 여기도 타일 많이 떨어져 있네요. 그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 것 같은데 이게 또 시간이 지나면서 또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누수는 안 보이네요. 누수 흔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먼지가 너무 많다, 그죠? 지금 여기 봐도 다 먼지예요. 청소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2층도 내가구인데 2층은 또 타일 깨진 거나 한 곳은 없네요. 누수 부분은 확인을 못했고요. 그리고 타일 깨진 곳은 몇 군데 보였지만 크게 비용이 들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있고 총 11가구죠, 그죠? 1층 상가까지 포함하면 총 11가구인데 1층 또 다가구 주택으로 이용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당시 때도 제가 설명 한번 드린 것 같은데 4층에 거주하시면서 월세 수익 올릴 수 있는 괜찮은 매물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생활권도 너무 좋기 때문에 거주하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바로 계명대학교가 위치해 있죠. 임차 수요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지금 반값인 지금 고민 한번 해보시고 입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자세한 건 사무실 가서 안내드리도록 할게요. 가시죠. 현장 확인 잘 하셨습니까? 경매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번호 2023 타경 8402번이고요. 본 사건의 매각기일은 2025년 4월 21일이었습니다. 여기는 반영이 안 돼 있는데 얼마 전에 매각기일이 잡혔다가 또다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거 제가 작년에 안내해드린 매물이기도 한데 매물 컨디션 너무 좋고 위치도 너무 좋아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다가 변경이 되었다가 이제 기일이 잡혔는데 또다시 변경이 되었습니다. 못 보신 분들도 있고 해서 또 조만간 또 기일이 잡힐 것 같으니까요. 한번 보시고 참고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재지 대구광역시 남구 대명동 2241-13번지고요. 경매대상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건입니다. 토지 면적 85.21평, 건물 면적 144.26평, 최초 감정가 12억 7,492만 9,200원이고요. 현재 반가까지 떨어진 최저가 6억 2,471만 5천원 입찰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2020년식 엘리베이터 있는 건물이고요. 내외관 아주 깨끗한 그런 매물이고 입지까지 괜찮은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임차인 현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가 2020년 4월 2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어 있고요. 근저당권보다 앞선 세입자 없으므로 대항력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등기부 현황입니다. 2020년 4월 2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어 있고요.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토지 등기부 현황입니다. 2019년 2월 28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어 있고요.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건축물 현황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축물 대장입니다. 대지면적, 연면적 확인하셨고 주용도 단독주택 및 근린생활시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총 4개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1층 근린생활시설 한 호실, 그리고 2층 4가구, 3층 4가구, 그리고 4층은 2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자 2020년 3월 25일로 추정이 되고요. 지도 보면서 입지 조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위치가 대명동 2241-13번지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에 계명대학교 대명 캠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좌측편에는 대명자이 그랜드시티 약 2000세대가 들어오는데 2026년 4월을 목표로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대구대학교 대명 캠퍼스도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위쪽에 대구 카톨릭대학교, 그리고 아래쪽에 영남 이공대학교를 비롯해서 학교들이 굉장히 밀집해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앞에 또 대구 교육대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대구 3호선 남산역과도 아주 가깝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런 교통을 비롯해서 편의시설, 생활시설 너무 잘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임차 수요 아주 기대해 볼 만한 그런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여기 위치도 정비 예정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 보셔도 괜찮은 투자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아래쪽에도 정비 예정구역으로 이렇게 지정된 구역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진행만 된다면 더 좋은 입지 조건을 갖춘 곳이라고 생각되고요. 일단 대학교 직접 수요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매물 구성과도 대학교와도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원룸이 많기 때문에 학생들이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대구 3호선 남산역을 비롯해서 교통시설, 편의시설 잘 되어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도면 보면서 구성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층 도면입니다. 이렇게 도면을 접하고 있습니다. 코너는 아니고 여기 지금 가운데 3m 도로를 접하고 있는데 차량 통행은 좀 힘들어 보이고요. 이렇게 뒤에 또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면은 6m 도로를 접해 있고 주차는 총 7대가 가능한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입구로 들어오시면 계단 올라가실 수가 있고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근린생활시설로 분류가 되어 있지만 제가 판단할 때는 다가구 주택으로 이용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원룸으로 이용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럼 2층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입니다. 2층은 4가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해서 원룸이 한 호실, 여기도 원룸이 한 호실, 또 원룸이 한 호실, 그리고 여기는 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원룸 같은 경우에는 주방이 다 분리된 그런 구조로 보이고요. 이렇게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고 여기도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입자 선호도 높은 곳이고, 지금 저희 매물 입지 조건을 조금 생각을 해본다면 대학교 주변이기 때문에 충분히 원룸 선호도가 높을 것이라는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3층 도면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층 도면입니다. 3층도 2층과 똑같은 구조로 원룸이 한 호실, 두 호실, 그리고 세 호실, 투룸 이렇게 한 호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구에서는 3룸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제가 판단할 때는 투룸으로 항상 말씀드리는 구조입니다. 화장실 따로 있고요. 방이 하나, 두 개, 주방은 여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거실을 또 이만큼 쓸 수 있는 구성이기 때문에 정투룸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성이 지금 입지에 맞게끔 잘 구성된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4층 도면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층입니다. 4층은 마지막에 원룸이 이렇게 한 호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부터 이까지는 주인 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이 하나, 두 개, 그리고 여기도 안방이라고 되어 있죠. 그죠? 파우더룸을 포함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 안방 화장실, 거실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되고, 주방 공간, 이 식탁 이까지 주방 공간이고 거실 공간도 이렇게 보여지네요. 아파트라면 약 33평대 아파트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주하시면서 소형 다가구주택 운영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알맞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러면 총 원룸이 8가구고요. 그리고 투룸이 2가구, 그 다음 주인세대 1가구입니다. 1층에 근린생활시설은 원룸으로 판단을 하고 예상 임대수익 한번 뽑아왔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상 임대 내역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룸 8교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증금 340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보증금 2,400만원 회수가 되고 월세 매달 320만원 발생을 합니다. 투룸 2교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1,070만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보증금 2천만원 회수가 되고 월세 140만원 발생을 하고요. 주인세대 한 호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1,100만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보증금 1,000만원 회수가 되고 월세 100만원 매달 발생을 합니다. 총 보증금 5,400만원 회수가 되고요. 월세 560만원 매달 들어오는데 현재 최저가 6억 5천만원 기준으로 신탁대출 80% 이용하시면 5억 2천만원의 대출을 일으킬 수 있고요. 금리 5.2% 적용하면 매달 이자는 225만원, 그럼 총 월세 560만원에서 이자 225만원 제하고 나면 총 335만원의 월세가 매달 발생을 합니다. 이 정도 수익률이라면 충분히 해볼 만한 그런 매물인 것 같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6억 5천만 원은 저희가 입찰하는 입찰가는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현재 6억 5천만 원 기준으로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이 약 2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총 투자 비용이 7,600만 원인데 취등록세를 제외하고입니다. 그리고 보증금이 회수되었을 때 7,600만 원의 총 투자금이 발생을 한다면 335만 원 월세 아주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신축이고 엘리베이터가 있고 그리고 정비 예정구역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괜찮은 매물일 것 같고요. 바로 인근에 대학교가 있죠. 그죠? 대학교에서 제일 많이 선호하는 원룸이 8개가 제일 많은 호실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다가구 운영이 가능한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쉽게 또 변경이 되었지만 또 곧 기일이 잡힐 거니까요. 이런 매물 미리 보시고 검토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